안녕하세요, 준우입니다. 이번에는 백규씨랑 같이 하겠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백규고요. 네, 저 누군지 아시죠? 장백규.
네, 저 그전에 구십구 할 때 봤습니다.
어, 그, 네, 눌러주세요.
일 대일. 네, 구독을 눌러. 자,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네, 갑시다.
근데 백규씨가,
제가 좀 라이벌 제가 좀 못하거든요?
네, 백규씨가 라이벌 진짜 못해서.
네, 제가 좀, 아,
아, 그럼 제가 다 기본 무기 해드릴게요. 그럼 저 활할까요? 아니면?
아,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아니, 그냥 저, 저, 제가 활을 좀 엄청 잘해갖고.
네, 일단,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아,
형, 근데 이게 제가 컴퓨터 소리가 잘 안 나가지고.
어, 잠시만, 어, 이게 좀 잘,
네? 잠시만요. 우와! 아, 저, 아, 저 그냥 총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야,
저 아이, 네, 저 총이 더 나을 것 같아요.
어, 그래요? 그래요. 총으로 바꾸세요.
아, 잠깐만. 자, 사차총 할게요. 사차총, 사차총, 사차총.
아, 아, 제가 무조건 질 것 같거든요. 이번 판은 무조건 져요.
와, 씨.
제가 질 수도 있어요.
백규씨, 근데, 저, 저게 사총, 아, 저게 사총인가?
네.
근데 그것도 엄청 좋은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장전 좀 하고요.
와! 백규씨 그래도 많이 잘하네요. 여러분들, 백규씨가 실력이 많이 늘었거든요.
네?
원래 저랑 할 때도 잘해요.
어, 네. 아, 근데, 저랑 할 때는,
잠깐만요. 제가 이기죠. 근데 저는 컴퓨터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잠깐만 기다려봐요. 잠깐만요.
네? 왜 그러세요?
저 이거 소리가 안 나가지고 다 하고 있어갖고.
아, 예, 예, 죄송해요.
아, 괜찮아요.
이번 판까지 때리세요.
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지금 좀 렉 걸리나? 여러분, 지금 제가 백규씨는 저보다 형입니다. 제가 지금 저, 전화기를 통화하고 있어요.
네, 맞아요. 어, 야, 뭐야.
오씨.
제, 제가 이, 우리 삼 대 이까지 좀, 삼 대 이로 만들어 드릴게요. 제가. 삼 대 이요.
삼 대 이까지요? 네.
저 죽여주세요.
오씨.
오케이, 이제 삼 대 이. 이제 집중, 집중해야 됩니다.
네, 집중하겠습니다, 저는. 레벨 한번 더 높아. 백규씨 좀 기다려주세요. 지금 뭐 좀 하고 있어서.
앞에 있거든요? 나, 나 빼대, 나 빼.
지금 뭐죠? 아! 백규씨! 저는 저기서, 저기서 좀 너무
오, 오케이. 사 대 이입니다, 지금.
잠깐만, 지금 저, 저 잠깐 총 좀 바꿀게요.
네.
총 좀 바꾸게요. 공격하면 안.
네, 제가 조금, 제가 좀 잘해야 돼. 어, 너, 어, 너무 세요. 너무 세요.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오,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으아, 으아, 아, 죽었다.
자, 역시 단검이지.
와, 방금 너무 센데요?
단검이 완, 저는 컴퓨터로 해서 좀 약한 거예요.
오, 이제 준우씨가 이기면 이제 급장판이에요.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장전 좀 하고. 시작! 이야, 아, 죽었다.
와!
아, 이제 급장판이다.
그럼 저 이번에 다 기본 무기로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할 수 있어요.
네, 잘할 수 있나요, 백규씨?
아, 네. 할 수 있어. 어.
어씨. 뭐야, 뭐야, 잠깐만, 백규씨, 잠깐만요. 저 좀만 기다려주세요.
왜요?
저 지금 소리가 안 나가죠? 아, 공격 안 하면! 아니!
아, 미안해요.
아, 그죠, 그죠. 어차피. 어차피 백규씨가 저 연습해야 되거든요? 지금 이거 소리가! 여러분들 이거 잘 들어봤어요. 소리가 잘 안 들려요, 저희는. 아니, 지금, 씨.
신규.
어, 왜 이거 왜 소리가 안 나냐? 자, 됐다, 백규씨!
네?
이 대 이 대 일로 한번 가볼까요? 이 대 이, 이 대 이, 이 대 이요.
어.
이, 저랑 백규씨 또 다른 사람 두 명을 한번 찾겠습니다. 백규씨 요즘에, 요즘에 구독자 친구들이 같이 하자는 댓글이 엄청 많아요. 백규씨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한번 와보세요.
근데 어디요?
일로 와봐요. 저, 저, 저 한번 따라와봐요.
네.
저 따라와봐요. 백규씨 저 여기 있어요. 한번 따라와봐요. 여기 신기한 거 보여줄게요. 신기한 거. 이거 한번 타봐요. 이거 한번 같이 가봐요.
네? 이거 한번 타보라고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점프! 우와!
아! 뭐야?
와, 이거 백규씨랑 저랑 합쳐졌는데요?
좋아요.
백규씨 이 대 일로 한번 가볼까요? 저 백규씨 들어오세요.
네, 좋아요. 잠시만요. 으아! 아!
백규씨 지금 엄청 잘하는데? 아니, 왜래?
우리 팀이에요, 팀.
네, 아니 여러분들 저 컴퓨터 소리가 너무 안 나요.
우리 팀 어때요, 팀?
팀할 건데 저 지금 컴퓨터 소리가 엄청 안 나요. 아니,
아, 제가 조금 못해서 제가, 조금 제가 좀,
아니 괜찮아요. 들어와도 돼요. 어차피.
오! 들어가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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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사십 레벨 뭐냐고.
아니, 이거 좀 아니,
아, 나 엄청 좋은데. 아레나에 아레나 아레나
오, 아레나, 아레나!
아레나 더 쉬워.
아, 괜찮아, 뭐야.
백규씨, 언, 배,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가 이기기만 하면 돼요.
백규씨 어차피 저 좋은 무기 많아요. 저 저격수 좀 있어요. 백규씨 저만 따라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우리 팀 킬만 안 하면 됩니다. 아이, 어차피 팀 킬 할 수 없어요.
백규씨 어차피 제가 잘할 수 있어요. 제가 잘하는 방법은
우리 계속 따라다녀야 됩니다.
백규씨, 백규씨 잠깐만요. 저 이거 위로 올라가야 잘, 잘 발사되거든요.
오!
백규씨! 백규씨 지금 위에 발사할 수 있습니다. 백규씨 잠깐만요.
제가 지금 때려를 조금 맞, 맞췄거든요.
아, 저 너무 못해요. 백규씨 저는 컴퓨터로 하면 제가 너무 못하거든요.
어! 아, 죽었어요!
아, 이번, 아, 백규씨 그러면 제가, 제가 엄청 라이벌 초보라서 못해요.
아.
백규씨, 백규씨만 초보인 게 아니에요. 저도 엄청 초보예요. 근데 죄송한데 제가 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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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어, 제가 더 초보예요.
아니, 근데 저는 컴퓨터로 하면 제가 더, 저, 저 뭐야? 백규씨 저거 뭐예요?
우리 붙어놔야 되거든.
총 쏴, 총 쏴, 총 쏴, 총 쏴!
누가 저 때릴게요.
와! 언제 죽였어! 괜찮아요, 백규씨.
어. 아, 괜찮겠죠, 진짜로? 여기 앉아만 있으면 언제나 좀 올 거거든. 일단 숨을 데를 찾아야 돼요, 숨을 데.
아니, 숨을 데를 찾는 거 아니에요. 이 사람들 진짜, 아니.
도망가! 아, 도망가! 저 도망가는 거밖에 못해요. 피가 별로 없.
아니, 저, 저 어디로 가는 거냐? 진짜. 와, 씨, 씨. 아, 깜짝아! 아! 씨.
아, 라이브
와, 됐다. 한 명 죽였고요. 아!
아!
아, 거의 다 죽였는데, 백규씨 미안해요.
아, 괜찮아요.
백규씨 미안해요. 제가, 제가, 제가 지금 라이벌을, 제가 지금 한지도 얼마도 안 돼가지고.
사람은 그렇, 에. 아니야, 제가 더 못해요. 제가 먼저 죽었잖아요.
아, 근데 백규씨 제가 미안한데 제가 라이벌을 아직 처음 시작해봤어요. 그래서 지금 라이벌을 처음 시작해봐. 어우, 씨, 저 맞을 뻔했네. 백규씨 멀리 떨어지세요. 도와드릴게요, 제가. 백규씨는
아, 저, 저, 저 딸피예요. 살려주세요.
백규씨는 숨어만 있어요. 어차피 살 수 있어요. 저기 못 걸렸나 뭐? 자, 한 명만 죽이면 돼요, 백규씨. 저는 라이벌 초보가 아니에요.
저 죽었어요.
백규씨, 아니 한 명이 지금 안 보이는데? 아, 여러분들 지금 소리가 안 들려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들. 아, 제발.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아, 일 번, 일 번, 일 번. 지금 얘네 다 컴퓨터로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얘 어딨어, 얘 어딨어? 아, 아파, 아파, 아파! 뭐야?
와, 나이스!
뭐야, 어떻게 승리된 거야? 대체 저희 어떻게 승리됐어요?
몰라요. 뭐 그냥 뭐 뭐 뭐.
아, 백규씨, 저, 저 따라와요! 그래야 저희 살 수 있어요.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좀 렉이 걸렸나? 그,
오, 실 실수로.
한, 한 명을 제가 이제 죽였거든요? 한 명 엄청 세요, 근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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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요.
백규씨! 어, 백규씨, 저는 너무 좀 당황스러워요.
그냥 우리 나갈까요?
아니, 아니! 백규씨, 저는,
아니, 아니 어차피 우리 진 것 같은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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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알지 여기
어, 뭐야? 야, 백규씨, 저희 존댓말 써야죠.
아, 비밀 통로로 들어가면은 여기 한 명 역조에서 제가 공격하고.
아! 안 돼! 안 돼! 왜 렉이 걸리는 거 하필이면! 아니!
잠시만요, 잠시만요.
왜요? 아, <laughs>
이거
어? 어...
어쨌든 점수 초기화돼서 어차피 동점인데요?
어... 그러면 저 잠깐 에이에스
좋은 건가요? 안 좋은 건가요?
백규씨, 저 잠깐 에이에스엠알 좀 하겠습니다. 저 지금 젤리 먹고 있어서요. 잠깐만요. 먹고 하겠습니다. 스위치 젤리.
저 얼음 먹을, 저 얼음, 전 얼음 먹겠습니다.
백규씨, 저 나가줬어요! 아, 잠깐만, 이거, 이거, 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에이에스엠알.
저 지금 얼음 저 빨아먹고 있어요.
에이에스엠알.
저, 저 지금 저 얼음 빨아먹고 있어요. 왜 빨아먹냐면 맛있어가지고요.
아하. 그럼 저희 브레인 훔치기 할까요?
저 뭐라는 뭐 좋은 거 나오겠죠?
그렇죠.
자, 여러분들 이번에 엄청 많이 얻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brainrot도 많이 얻었거든요.
네.
저 이 뼈.
완전 부자거든요. 저는 기부를 하겠습니다. 골드 트랄, 트랄, 골드 트랄하고 트랄레 트랄라, 트랄리타 트랄라, 파크라 맘마트, 그리고 카카시토 사텔리토 얘네 다섯 명을 기부할 건데요.
오! 여러분들 참여하고 싶은 분들은, 어, 뭐야!
Trippi troppi troppa trippa.
트리피트로피, 트리파트로파가 여기서 나온다고?
어디요?
봐봐, 여기 나왔어요.
우와.
Trippi troppi troppa trippa.
와, 진짜 이상하다.
아, 준혁씨 하래요. 저는 트리피 트로파 트로파 트리파가 너무 많거든요?
저 엄청 많아요, 저도. 근데 저희 요즘에 트라 너무 많아요, 요즘에. 여러분들 brainrot들이 백효씨
어? 은밀한 게 이렇게
맞아요. 아니 저
한 십만 원. 잠시만, 네. 와, 저 트리피 트로피 트로파 트리파 있잖아요.
예.
여섯 개 있는 거예요.
와, 그럼 저도 하나 기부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트리피트로피 트리파트로파 기부합니다. 여러분들,
저한테 기부해주세요, 저한테.
아이 그건 아니죠. 아니,
<laughs> 아, 아, 농담이에요, 농담.
아 구독자들한테 저희 기부해야죠. 여러분들 트리피트로피 트리파트로파 가지고 싶은 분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 가, 이거는 이벤트.
네. 자, 저도 기부하겠습니다. 준호씨 이리 와보세요. 제가 좀 때려드릴까요?
근데 하, 아니 잠깐만. 근데 하나만 기부해야 돼요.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백효씨 하나만 기부해야 돼요. 근데 하나만.
일단 제 기지요. 아니, 저는 좀 많이 기부할 거거든요. 일단 먼저 이, 저 부기전이도 있으니까 괜찮아요.
아니 하나만.
먼저 이 트랄레 트랄라, 그리고 트랄리타 트랄라, 골드 트랄 세 개, 그리고 이 층에 오세요.
아, 아 백효씨.
이 층에 오시면,
백효씨 제가 물어볼 게 있, 있었거든요.
네, 파카라 맘마트 이거 한, 한 술로 이거 가져가실 분, 그리고 카카시토 사텔리토를 기부하겠습니다. 카카시토 사텔리토는 네, 제가 조금 힘들게 얻었긴 한데, 그래도, 네, 이번에 가져가야죠. 네, 그리고
그럼 근데 이거 하나만 기부해야 된대. 백효씨 그러면은 카카시도 사텔리도 그럼 하나만, 백효씨 하나만 비 기,
돈 거긴 하지만 그냥 기부 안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이 아이 그럼 제가 기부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노래를 만들겠습니다. 트리피 트로피 트리파 트로파 가지고 싶으면 이 노래를 아이 이, 아이, 이 영상을 참고하고 가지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생기다.
준호씨, 제가 만약 구독자예요?
트리피 트로피
저요, 저요! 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까지, 그리고 댓글도 이쁘게 쓰고 공유에 리믹스까지 했어요.
땡땡땡땡땡땡땡 땡땡땡땡땡땡땡땡땡 트리피 트로피. 자, 이
그죠?
이건 구독자들을 위한
구독자예요, 제가.
네, 가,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네, 우리 구독자분 잘 가지세요. 아, 그럼 제가 구독자가 지금 들어온다 했거든요. 들어오겠습니다.
진짜요?
아, 진짜 들어와요. 아니, 그게 제가 오늘 오늘 제가 제 친구가 구독자여서 기부할
네, 네. 감사합니다. 뜨리비 뜨루비 뜨루바 뜨리바.
지금 지금 사실은 그러면은 그럼 그냥 얘 팔, 아니 팔면은 근데 백규씨 이거 팔면은 악플 너무 많이 달려요. 막 뭐라 엄청 해요.
진짜요?
내가 엄청 뭐라요.
아, 누가 자꾸 악플 달아요?
이거 좋은 거 팔면 악플로 많이 달려요. 아니, 악플 엄청 많이 달린다니까요, 이거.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는 이 트랄레로 트랄라, 트랄리토 트랄라, 골드 트랄하고 그다음에 위층에 파크라 마마트 솔로가 있거든요. 이 네 개 기부하겠습니다. 카카시토 사텔리토는 네. 좀 소중해서 기부 안 하겠습니다. 네. 그 대신 네, 나중에 뭐 다른 것도 기부할 거니까 뭐 기대 많이 해주시면 뭐 감사하겠습니다.
백규씨, 저 잠깐만요. 그럼 제가 기부 안 할 거예요. 아, 예.
아야야야야.
아니면 제가 구독자 한 분.
트랄라 트랄라 트랄리토 트랄라 골드 트랄라고 이 위, 위, 이 층에 파크라 마마트 솔로가 있거든요.
아, 네네네.
이거 가, 네 개, 네, 네 개는 딱 한 명에 딱 네 명을 딱 구독자 딱 구독 구독자 준우, 준우 아빠 구독자 딱 네 명을 불러오겠습니다. 네 명 불러와서 절 먼저 잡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잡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잡고 네 번째로 자고 잡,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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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은 사람이 네 먼저 먼저 파크라 먼저 가고 싶은 거까지 먼저 가고 갖고 싶은 걸 먼저 가져갑니다.
지금 제 구독 백규씨, 백규씨 제 말 좀 한번 들어보세요. 백규씨, 백규씨 제 말 좀 한번 들어보세요. 오늘 구독자, 제 친구 구독자 한 분이 들어온대요.
진짜요?
네, 그래서 오늘 구독자 한 분한테 줄 거거든요.
네.
근데 백규씨가 준다는 것도 다 알아요. 지금 이 구독자분을 백규씨가 알 수도 있어요. 갑니다.
누구예요?
들어옵니다. 이 구독자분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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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부계정입니다.
부계정이요?
<laughs> 아,
잠, 아니, 잠시만요, 잠시만요. 좀 그런 것 같아.
아이,
어, 네, 저 이 라바카 블랙홀.
Giraffa celeste.
우와, 야, 아이, 지라프 셀레스트 안 좋은 거 나오네요.
아이, 근데 지라파 살렸어요. 그래도 아니, 근데 또 악플 달리면 어떡하려 그래요?
네?
저는 안 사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네, 저, 저도 안 사겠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이거는 절대 악플 달지 마세요. 제 구독자 한 분,
네, 아니, 아니, 우리만 안 좋은 거고요. 네, 다른 사람들도 있어요?
지금 제 구독자 한 분이 지금 기부하는데요. 그래서 이 구독자한테 한번 기부하겠습니다.
네, 저, 네, 지금 내 부계정에 있는 애들이 일단, 일단, 준우 씨 일단 와보실래요?
아, 백효씨, 근데 이 친구가 지금 기부가 된다 해서 가지겠습니다.
네.
지금 구독자분들 인사하고 있어요. 어,
일, 일단 이 라바카 블랙홀 고아트에 탕콜인 거는 제 거고요.
뭐야!
그 다음에 라쿠카라차 황금에 버릇 것까지 못, 건 또 내 제 거고요. 네, 이거 황금 제 거고요. 음악 카라키 카라쿠르 이것도 제 겁니다. 네, 불도저 군들군들 타코린 건 뺏겼, 뺏겼는데 어차피 그건 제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행입니다.
아, 근,
네, 누구한테 뺏겼는지 잘 몰라요.
아, 여러분들 구독자분들이 제 거 팔았어요. 악플 달리게.
그냥 그냥 뭐 신경 안 쓰다가 뺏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했거든요. 아, 티피트로피 티파트로파 그래도 자기 내 거 아니니까 내가 팔았어요. 이렇게 말했어요. <laughs> 구독자분이요. 아, 그럼 우리 이제 이제 다른 게임도 저희가 해야 돼서 이제 저희 인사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백교씨랑 라이벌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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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할 때 우리 같이 하자. 여기에서 여기 여기서 하자.
자, 갑니다.
자, 이렇게 줄 딱 맞추고요.
자, 백교씨랑 다음에도 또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네, 오늘은 라이벌과 브레인롯 훔치기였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영상 김준우와 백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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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친님들 안녕! 어, 뭐야!
우와!
이벤트다! 안녕!